여러분 삶의 가치를 전달합니다. 으뜸 토목설계사무소 대표 김동완입니다. 오늘의 땅개발 주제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보전산지 1만 평, 땅값 76% 하락, 이 임야 개발 가능 이라고 주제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우리 으뜸 토목설계사무소 유튜브 채널이 이제 시즌2를 진행을 합니다. 시즌1에서는 땅개발 관련 농지라든가 임야 관련해 가지고 허가사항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알려드렸다면, 우리 이번 시즌2에서는 이 허가 내용을 중심으로 실전 땅 경매나 공매에서 나온 물건을 분석을 세밀하게 해드림으로써 실전 땅 개발에 더 앞서가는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구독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제 우측에 있는 임야입니다. 굉장히 큽니다. 약 1만 평 이상 되는 이 임야인데 그 중에서도 지형이 좀 보이는 곳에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임야 같은 경우는 이 촬영일 기준으로 감정가 1억 1천만 원, 근데 지금은 2,700만 원으로 76% 하락된 경매 임야 물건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임야 가격이 폭락을 했을까요? 그리고 이 임야는 허가가 가능할까요? 예, 임야 면적이 37,732, 약 11,000평이고 보전산지입니다. 보전산지 임업용 산지고 경매학의 일부분 아주 극소수로 보전관리지역 준보전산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 임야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건축 허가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건축 허가가 왜 어렵고 어떤 사업이 가능한지 제가 끝까지 결론을 확실하게 매듭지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세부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저희 실전 토지개발 마스터 과정이 11월 29일 토요일 일요일 1박 2일로 진행이 됩니다. 유튜브에서 다 못한 이야기, 핵심적인 내용을 여러분께 확실하게 설명드릴 거고, 이 물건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저희 강의 오시면 더 세밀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경매 물건 입지 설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김천에 있는 임야로서 37,732, 약 11,413평입니다. 4차선 국도에서 있는 4차선 국도 시내에서 약 2km 위치해 있고, 들어오는 조건이나 도로 조건은 굉장히 농로가 확장이 돼 있어서 교행도 가능하고 일부 한 100m 정도가 폭이 좁지만 충분히 차량은 들어올 수 있는 조건이 다소 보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임야 경사도는 전체 경사도는 약 20에서 25도, 굉장히 좀 경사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 대부분 나무는 이제 참나무류로 형성이 되어 있고 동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제 토사는 사양토인데, 사양토 이제 흙이 좀 이게 파기 좋은 이런 흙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임야 감정가는 약 1억 1,300 좀 나와 있고, 촬영일 기준 최저가 2,717만 7천원입니다. 76% 하락이죠. 그리고 권리 분석 결과 특이사항은 없다는 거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입지 설명을 말씀드렸고, 경매 분석의 이제 포인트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임야 관련은 당연히 산지관리법의 기준에 검토를 해야 되는데, 평균 경사도 25도 미만, 그리고 임목 축적, 나무의 조밀도죠. 150% 미만, 표고 분석도, 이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되는 핵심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는 대략 평균 경사도가 20도에서 25도인데, 예를 들어서 개발 예정지를 한번 분석했을 때 경사가 좀 높으면 높은 구간은 제척하고 또 낮은 구간 위주로 이렇게 형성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개발 포인트를 잡으면 되겠다는 걸 제가 분석을 했습니다. 경사가 높은 임야 같은 경우는 분석을 해서 경사를 다운시킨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경사도가 20에서 25도면 임야 경사가 좀 있는 편입니다. 있지만 임야 자체가 양쪽으로 이렇게 솟은 이런 임야고, 또 하나는 면 높은 곳하고 낮은 곳 단차가 높은 구간이 있습니다. 이런 구간은 또 흙을 끌어서 절토를 해서 성토를 해서 그 토공 균형을 맞출 수 있는 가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석을 하고 제가 이 영상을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부분은 그 시설계, 구조물 계획에 따라 공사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런 임야 같은 경우 경사도가 심한 부분은 계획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공사비가 천차만별인데, 분석 계획을 해서 여러분들 구조물 비용을 다운해서 가성비를 높여야 된다. 여러분들께서 토목 허가 업체를 선정할 때는 무조건 그 허가 비용이 싸다고 선택하지 마시고 이렇게 임야의 어떤 가성비 높은 개발 경험이 있는지 이런 걸 제일 먼저 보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제 사면 처리, 그러니까 절토를 하면 사면 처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시설 계획을 했을 때 허가 면적의 50% 이상은 무조건 그 평지 면적이 나와야 되는데, 이런 부분도 무조건 사면 처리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겠죠. 왜냐하면 사면 처리를 함으로써 또 평지 면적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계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등고선이나 위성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이거는 위에서 어느 정도 커트를 시키면, 커트라는 거는 절토를 하고 또 성토를 하게 되면 밸런스를 맞출 수 있겠다라고 분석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임야 개발할 때 재선충이 전국적으로 굉장히 심합니다. 이런 같은 경우는 재선충 방제 구역인가 확인을 해야 되고, 방제 구역이라면 그 소나무가 우리 허가지에 있다면 이게 이제 뭐 파쇄라든가 훈증 처리를 해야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는데, 일쪽 구간 같은 경우는 대부분 참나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나무는 거의 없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절토를 하고 성토를 하지만 잔토가 흙이 남는 부분이 있죠. 이런 같은 경우는 사토 처리 계획을 굉장히 잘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절토와 성토를 균형을 맞춘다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걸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이거는 허가만 봤을 때 개발이 된다고 하면 흙이 만약에 절토가 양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면 이 마을, 지금 여기는 제가 이제 그 비포장 숲길이지만 우리 임야 앞 초입부에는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나가는 부분에서 도로폭 교행은 되지만 흙을 대량으로 파냈을 때는 인근 지역에 민원이 생기겠죠. 이 생기면은 때에 따라서는 담당 공무원이 사토 처리 계획을 또 주민 동의서 첨부해서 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게 허가보다 더 중요한 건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등고선에 의한 절성토 균형 계획이 굉장히 계략적이라도 이런 게 부분이 굉장히 짚고 넘어가야 될 중요한 부분이라고 재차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인근 마을의 민원이 발생되지 않도록 사토 처리 계획을 최소화로 가능할 수 있겠다라고 제가 분석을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높이차가 심한 구간은 계획에서 배제. 왜냐하면 평균 경사라든가 절토 부분이 많으면, 이런 사토량이 많으면 공사비가 증대되죠. 이런 부분과, 그리고 나머지 임야, 우리가 11,000평인데 여러분들 11,000평을 다 개발하려고 하면 여러 가지 환경평가 비용이라든가 이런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일부는 또 숲가꾸기를 해서 다른 산업으로 확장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있다. 요지는 무조건 11,000평을 다 개발을 한 번에 해서 어떻게 가성비를 높이려 생각하지 말고 경사에 따라서 또 지형에 따라서 이렇게 분리를 해서 아이템을 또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정리하면 사토는 절성토로 어느 정도 이제 내부적으로 커버가 되고 그 공사비는 다운할 수 있고 그 단계별로 계획해서 환경평가 비용도 줄 수 있다는 거 제가 핵심으로 중간에서 한번 짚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수 및 오수 처리 계획인데, 제가 있는 이쪽 부분 말고 이 임야 초입에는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지만 농로다 보니까 우수나 오수 맨홀이 없습니다. 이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지금 제 우측에 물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이 임야를 감고 있습니다. 저기 위에서부터 토사배수로보다 좀 큰 이런 하천에 이제 실개천이 쭉 흘러가는데 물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우호수를 이제 유출시킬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 현행 농로 같은 경우는 맨홀이 설치 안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우수나 오수가 그 유출될 수 있는 구간도 확인해야 됩니다. 이런 게 만약에 국유지나 이런 하천으로 가면은 큰 문제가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사유지로 간다 그러면 이 또한 사용 승낙을 받아야 되고, 또한 더 말씀드리면 그런 임야 같은 경우나 농지 같은 경우는 맹지로도 볼 수 있습니다. 허가사항에서 우호수 관로 나가는 부분도 저희가 확인을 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또 도로 관계입니다. 무조건 그냥 현행 농로만 접해 있으면 다 이제 개발이 되겠지 하지만 절대 오산입니다. 동지역은 우리 도로관계 건축법상 동지역은 현행 도로 폭이 4m 이상 확보가 돼야 됩니다. 근데 이제 단순히 농로만 포장되어 있으니까 개발되겠지 하면은 거기서부터 여러분들 이미 이 소유만 하는 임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건축허가가 어렵다고 결론을 말씀드린 부분이, 초입 부분이 농로는 이제 접해 있지만 도로 농로 폭이 4m가 안 됩니다. 한 뭐 한 50에서 100m 사이가 한 3.5 정도. 그 전에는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 임야 위치는 굉장히 좀 보통 이상으로 저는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촬영하는 거고, 이런 부분은 우리 인터넷 사이트 자치법규 정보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관련 건축법이나 토목개발행위법을 완벽하게 여러분들 지자체 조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농로폭이 4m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도 우리 개발행위 허가 지침상 허가 면적에 따라 도로폭이 예를 들어서 5,000제곱미터 미만은 4m, 그 이상은 6m, 8m, 이 차등 적용을 지침에 따라 합니다. 하기 때문에 허가 면적에 따라 도로폭도 달라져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또 이 임야가 지금 임야 경매가 가격이 이제 폭락한 이유가 제 개인적으로 분석을 해 봤을 때는 이 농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접한 농로가, 콘크리트 포장 농로가 개인 임야에 일부 이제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니까 여러분들이 또 맹지라고 판단을 해서 지금 4회째 유찰되고 있어 이제 5회째 입찰이 들어가는데, 개인 뭐 임야든 농지든 이렇게 포장이 개인이 포장됐으면 당연히 이제 토지사용 승낙서를 첨부해서 진출입도를 확보를 해야 되지만, 그게 아니고 이게 시군에서 그 주민 수거 사업으로 포장을 했다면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거는 우리가 현행 농로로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간혹 공무원들이 이런 거를 너무 깊게 빠져들어가서 뭐 개인 승낙을 받아 이렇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이런 공무원들이 있는데, 반드시 우리가 현행 농로에 대해서는 현행 농로로 기준을 봐야 된다는 점 제가 팩트 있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제가 시나리오에도 공영 도로를 인정해야 된다라고 팩트 있게 지금 느낌표 두 개를 써가지고 나와 있는데, 그래서 일단 접해 있는 농로로 해서 진출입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굉장히 지금까지 중요한 핵심 포인트, 이 입지에 대한 분석 포인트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한번 중간 잠깐 쉬고 간 타이밍에서 제 메인 영상 보면 보전산지, 준보전산지에 대해서 이제 한 10만 이상 나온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기본적으로 한번 보시고 이 영상에 대해서 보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핵심이 더 빠르게 파악이 되실 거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절성토, 가성비죠. 가성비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우호수 이제 나가는 부분에서 설명을 드렸고, 현행 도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에 대해서도 임업용 산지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허가사항에 대해서 다 분석을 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결론입니다. 네, 종합적인 의견인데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 종합 의견은 도로 폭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건축허가, 이 건축허가는 어려울 것으로 판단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1,000평이지만 가격이 76% 하락을 했고 경사가 좀 가파르기 때문에 이런 개발에 대해서 어려운 부분이 있지 않겠나 해서 가격이 폭락됐다. 하지만 경사도가 심한 부분은 높은 곳은 배제시키고, 또 그리고 굴곡이 있는 지금 임야 같은 경우는 이제 절토와 성토 균형 밸런스를 맞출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가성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쨌든 결론은 건축허가는 어렵다라고 판단드리고, 두 번째, 자 그렇다면 이 임야를 이제 경매를 받았을 때, 예를 들어서 받았을 때 어떻게 활용할 거냐. 우리가 이제 도로폭에 저촉 안 받는 게 이제 여기 김천으로 국한되면은 개간 사업이 있습니다. 개간은 이제 임야를 농지화하는 사업인데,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대량 농로와 접해 있고 내 임야로 들어갈 수 있으면 저촉을 안 받는데, 이런 같은 경우를 해서 우리가 국가 지원 사업 스마트팜 있죠. 스마트팜 시설을 하게 되면 이 김천의 단점이 몇천 평짜리 임야가 몇천 평짜리 농지화된 그 부분이 경매를 잘 매매나 경매를 안 나옵니다. 안 나오기 때문에 그 스마트팜 정부 지원 사업을 한다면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개간 사업을 해서 추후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영농형 태양광 발전 사업도 지원을 받으면 좋다. 영농형 태양광 같은 경우는 지금 국가에서도 계속 이제 사업을 이제 검토를 하고 추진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기존 농사를 하고 있고 그 위에 태양광 모듈 배치를 얹어가지고 농사도 짓고 부수입으로 태양광 발전 사업도 얻는, 여기에 더 나가서 우리가 이제 정부가 이제 권장 사업이 햇빛 소득마을, 햇빛 소득마을은 말 그대로 고령화된 농촌에 유휴 농지를 이제 태양광을 설치를 해서 이 농촌의 그 소득을 증가시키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걸 만약에 이제 농지화를 했을 때 추후에 영농형 태양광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말 그대로 이 마을, 이 앞에 있는 마을에 있는 농지와 추가적으로 이런 사업을 해가지고 그 햇빛 소득마을 하면 여러분들께서 여기 귀농에 기출 왔을 때 마을에서 나오는 소득으로 여러분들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것도 할 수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다가오는 26년 7월에 산촌 체험 쉼터를 이제 시행을 합니다. 하게 되면은 이 산촌 체험 쉼터를 우리 이제 이 임야 중에서 일부분 뷰가 좋고 허가가 가능한 데를 일부분 설치를 해서 여러분들 숲 가꾸기 지원 사업도 좀 받으시고, 그 다음 임산물로 소득 사업도 하시면 좋겠다라는 이런 사업도 괜찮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지금 제 앞부분에는 이제 현행 농로 포장이 되어 있지만 거기서부터 약간 비포장 숲길입니다. 우리가 이제 숲길은 현행 농로로 인정이 안 된다는 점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이 숲길에서 계속 이어져 가는 저 위쪽에는 또 임야가 아닌 농지가 있습니다. 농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숲길이 형성되는 부분이 주민 숙원사업, 도로 개량 사업에 관련된 주민 숙원 사업으로 진행된다면 이 땅의 가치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죠. 이런 것도 이제 잠정적으로 기대도 해도 되지 않겠나 싶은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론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야 보전산지 도로폭이 협소해도 돈 버는 방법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중요한 핵심이었고, 우리가 이제 다음 영상은 임야 공사를 하고 그 전원주택 부지에 부지 조성이 다 된 일부 경매 물건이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이 경매 물건도 가격이 굉장히 하락을 많이 했고, 우리 김천의 혁신도시도 있죠. 인근에 뭐 5분 내외에 있는 그 부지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다. 그래서 이 영상도 이 다음 편에 한번 촬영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즌2에는 여러분들께서 실전에 바로 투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들로 준비를 할 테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르게 설명드렸고, 밑에 댓글 궁금하신 내용은 남겨주시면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물건은 너무 아까워가지고 혼자만 갖고 싶은데 좀 욕심이 나네. 어쨌든 그래도 우리 구독자를 위해 설명드려야지.